안녕하십니까. 어, 지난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시지원 경향 분석에 대해서 어, 인문계열편에 대해서 어떤 등급대 아이들이 어떻게 지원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자연계열 아이들이 등급대별로 대학을 어떻게 지원하고 어떻게 합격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연계열입니다. 자연계열이고요. 자, 자연계열의 이제 일 점 영부터 이 점 영 구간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여기도, 어, 서영고 순서대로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뭐 잘 아시다시피 인문계열보다 자연계열 아이들이 학업 역량이 좀 더 높은 아이들이 많습니다. 학교에서 좀 더 키워주는 아이들도 많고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순위로 보면은 서영고 이렇게 일 순위가 나오지만 실제로는 연대가 가장 많이 합격하는 이런 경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대, 그 다음에 고대 이렇게 형성됩니다. 일반 전형은 제시문 면접을 봐서 들어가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어요. 자기가 문제를 풀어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고교 수준이나 이것도 크게 뭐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오 등급 정도까지가 위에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죠. 단지 이제 서울대가 좀 빠졌잖아요. 그죠? 서울대가 빠지고, 서울대는 어차피 직윤으로는 추천을 받아서 가는 거기 때문에 고대하고 연대를 좀 많이 지원하는 이런 경향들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 새로 등장한 게 자연계열은 이제 한양대가 또 등장을 했습니다. 그 위에 보시면 아까 인문계열에서는 주로 이제 서강대 쪽을, 인문 쪽에 강하기 때문에 서강대 쪽을 지원하는 경우들이 있고, 그 다음에, 어, 자연계열 아이들은 한양대가 공대잖아요. 그래서 또 공대에서 한양대를 선호하는 이런 경향들이 좀 드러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일 점 오 구간까지도 합격되는 부분들이 고대, 그 다음에 이제 한양대, 여기까지 수능 최저를 맞추면 이 정도까지는 안정권 안에 들어올 수 있다. 연, 연대까지 이렇게 오순위지만 연대까지 이렇게 형성이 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오에서 일 점 칠오 구간을 보시면 여기 이제 서울대는 직윤은 안 되니까 일반 전형으로 아이들이 제일 많이 한번 넣어봅니다. 어, 하지만 이것은 제시문 면접, 그러니까 선행학습 영향평가를 보고 내가 풀 수 있는 문제인지를 확인한 다음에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구간까지도 교과 전형으로는 고대와 연대는 자연계열은 합격을 합니다. 그래서 고대, 연대, 어, 활동우수, 추천형, 그 다음 한양대 교과 추천, 어, 고려대 학업우수 이렇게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요 밑으로 내려오면 이것도 마찬가지 일반, 서울대는 일반 전형이고요. 합격자를 보면은 고대 학업우수가 좀 종합이기 때문에 걸리고요. 종합입니다. 종합이 걸리고, 그 다음에 연대 이제 교과 전형이 활동우수형이 이렇게 걸리는 그리고 교과 전형으로는 이제 건국대 정도 라인에서 걸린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준은 종합으로 보시면 안 되고요. 교과 전형으로 어디까지가 기준점인가 라는 것을 보고 한 영 점 오 등급에서 한 영 점 팔 등급, 많게는 한 일 등급 정도, 특목고라고 한다면 한 일 점 오 등급 정도 더 높은 대학을 지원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지원을 하는 전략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인문계열과 비교를 해보면 인문계열은 지원이 서고연 순서였고요. 그 다음에 어, 아무래도 인문은 이제 고대가 좀 인문, 인문이 좀 강하잖아요. 그죠? 합격은 이거 보시면은 고려대, 연세대, 서울대 순이었습니다. 고대가 제일 많이 합격을 했고, 인문계열이다 보니까 그 다음에 연대, 서울대. 근데 여기는 어, 우선순위가 서울대, 연대, 고대에서 연대가 제일 많이 합격을 하고, 그 다음에 서울대, 그 다음에 고대, 이렇게 순위가 밀려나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장 많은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구간인데요. 이 구간은 이제 학생부 보면은 다 음영이 다 있잖아요. 그죠? 학생부 종합전형을 가장 많이 지원을 하는, 거의 대부분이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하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 점대가 가장 인서울에서의 가장 종합전형의 기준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제 합격하는 것도 보면 종합으로 고대, 이대, 그 다음에 홍대 이런 라인이고, 안정적으로 보험을 든다 그러면 이 점 영 라인에서부터 어, 국민대, 그 다음에 동국대, 서울과기대인데, 어, 동국대 같은 경우는 서류가 삼십이 있습니다. 서류가 삼십 퍼센트 있기 때문에 우리 고교가 내 등급대 아이들이 합격하는 사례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지원을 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 점 이오 구간부터도 모두 다 종합이죠. 그죠? 종합이지만 여기 이제 기준점은 보시는 바와 같이 숭실대, 국민대 요 라인들이 어, 기준점입니다. 그 외에 어, 고대 학업우수 같은 경우 종합이죠. 종합 같은 경우 종합은 고대, 홍대, 동국대, 국민대 요 라인까지는 종합으로 고교 수준에 따라서 선발을 해준다 하는 부분이고요. 이 점 오 구간도 마찬가지 다 종합입니다. 하지만 이제 기준점은 상명대, 지역거점 국립대, 충남대, 그 다음에 이제, 어, 여기 국민대, 그 다음에 그 가천대 라인까지 이게 나옵니다. 그죠? 가천대 나오고 한양대 에리카까지 이렇게 교과 전형으로는 기준점이 여기다 하는 겁니다. 자, 그 밑에 이제 보시면 이 점 칠오부터 삼 점 영까지는 종합으로 숭실, 건국 뭐 이런 데 고대까지 넣는 애들도 있죠. 고대, 그 다음에 국민대 쭉 이렇게 넣지만 여기 이제 중앙대 이제 논술이 껴 있습니다. 그죠? 요 등급대 아이들이 중앙대는 내가 한번 논술을 봐보겠다 해서 지원하는 경향들이 좀 있고요. 하지만 기준점은 상명대, 가천대 라인이다. 대학 차이가 좀 많이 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 구간에서 종합으로 많이 합격하는 것이 인하대가 합격을 하고 숭실대, 그 다음에 국민대, 국민대가 제일 많이, 국민대는 종합이 두 개이기 때문에 두 개 운영하는, 여기 이제 마지노선이다. 이렇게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시면은 삼 점대 구간이고요. 삼 점대 보시면 여기는 논술, 논술 전형을 이제 주로 지원하는 경향이죠. 그죠? 중앙대, 성대, 고려대, 그 다음에 어, 중앙대 쭉 보시면 다 논술 전형입니다. 그래서 자연계열 아이들이 이제 삼 등급대로 떨어지면 거의 대부분이 논술로 어, 지원을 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교과 전형을 기준점으로 보시면 삼육대, 그 다음에 충남대, 그 다음에 한성대, 요 라인, 그 다음에 가천대 글로벌까지 교과 전형의 기준점이고, 종합은 삼 점대가 경기대라든지 그 다음에 광운대도 들어가는 경향은 있다. 요거는 이제 면접형이에요. 서류형이 있고 이제 면접형이 있는데 면접형으로 합격하는 사례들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삼 점 오에서 사 점 오는 다 논술을 쓰지만 기준점은 이제 강원대 춘천 라인까지, 그 다음에 충북대. 자, 여기 보시면 위에는 충남대는 삼 점 영에서 삼 점 오, 어, 삼 점 오에서 사 점 구가 한 영 점 오 등급 정도 구간으로 기준점이 좀 바뀌어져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종합전형으로는 이제 가천대라든지 아니면 이제 명지대라든지 삼육대라든지 이 정도 라인으로 형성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자면 우선 교과와 종합의 등급 차이가 평균 한 영 점 팔 등급 정도 차이가 나는데, 교과는 한 내가 한 이 점 영이라고 한다 그러면 기준점이라면 한 이 점 팔에서 삼 점 영, 한 그 영 점 팔 등급 정도 높은 대학을 보통 우리가 지원을 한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특히나 논술을 중심으로 지원하는 아이들은 반드시, 반드시 수시로 가야 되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안정이나 보험 두 개 정도는 꼭 걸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등급으로 안정보험도 있지만 교과 전형은 대부분의 수능 최저가 있기 때문에 수능 최저까지 고려한 보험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천이십오 학년도 쎈진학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제가 한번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천이십칠 다음 시간에는 현재 고이 이천이십칠 학년도 대입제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는 진로진학스토리 밴드에 제가 올리고요. 그 다음에 구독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